안녕하세요. 닥터 안보인입니다. 버드조라고도 하는 무턱을 동반하는 돌출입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임상적으로 돌출입은 무턱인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무턱을 동반하지 않은 돌출입은 보통 상악과 하악이 전후방적인 위치와 크기에 있어서 정상이고 아랫입술에서 턱끝으로 가는 라인이 S자 형태를 보이지만, 무턱을 동반하는 돌출입은 하악이 상악보다 작아서 상악에 대해서 후방에 위치하게 되어 아랫입술에서 턱끝으로 가는 라인이 S라인을 보여주지 못합니다. 아래 입술에서 턱끝으로 가는 라인이 S자 형태를 보이지 못하는 이러한 무턱 돌출입을 치아 교정만으로 치료하여 외모에 있어서 어떠한 변화가 생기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두 케이스 모두 상하악 좌우 제1소구치를 발치하고 콤비 교정으로 각각 2년 8개월과 2년 10개월간 치료하였습니다. 케이스 1에서는 상순과 하순이 들어가면서 비순각이 커지고 아래 입술에서 턱끝으로 가는 라인이 S자 형태를 가지게 되고 턱끝에서 목으로 가는 턱선이 선명해졌습니다. 즉 돌출입이 개선되면서 턱끝이 살아나고 턱선이 선명해지면서 무턱도 개선되었습니다. 무턱 돌출입의 경우 턱끝의 연조직이 긴장되면서 턱끝에 호두주름이라고 하는 것이 보통 생깁니다. 케이스 1 역시 이러한 호두주름이 보이는데 상순과 하순이 들어가면서 당겨졌던 턱끝 연조직이 풀려서 호두주름이 개선되었습니다. 케이스 2에서는 상순과 하순이 들어가면서 비순각에는 큰 변화가 없고 아래 입술에서 턱끝으로 가는 라인이 S자 형태를 가지게 되고 턱끝에서 목으로 가는 턱선이 선명해졌습니다. 이 케이스 역시 돌출입이 개선되면서 턱끝이 살아나고 턱선이 선명해지면서 무턱도 개선되었습니다. 케이스 2에서는 턱끝 호두주름이 아주 두드러져 보이는데 상순과 하순이 들어가면서 당겨졌던 턱끝 연조직이 풀려서 호두주름이 개선되었습니다. 무턱 돌출입은 치아 교정을 통해서 상순과 하순이 들어가면서 비순각이 증가하고 아래 입술에서 턱끝으로 가는 라인이 S자 형태를 가지게 되고 턱끝에서 목으로 가는 턱선이 선명해집니다. 그리고 턱끝의 호두주름도 개선될 수 있습니다. 무턱 돌출입에 있어서 치아 교정에 의한 코에서 목에 이르는 하안면 연조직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무턱 돌출입 교정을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